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난 사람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의 확장에 있어서 너무나 큰 역할을 담당했었던 바울이었지만요, 이 바울의 시작은 오히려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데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다마스쿠스에 거주하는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자들을 핍박했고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강력하게 믿지 않았던, 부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요, 뼈대 있는 가문 출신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당시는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인정을 했지만 바울은 부모님 모두가 유대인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율법으로는 바리새파에 속했다. 바리새인들은 경건한 평신도 집단이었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의 의로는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율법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한 바로 그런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신성모독으로 고독 고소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메시아, 구원자라고 믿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가 또 다시 살아났다고 전하는 사람들을 바울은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열성을 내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한 바울은 오히려 그 열심 때문에 파멸의 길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파멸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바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본문에 따르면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바울을 둘러 비춥니다. 자신이 정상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 현상 앞에서 바울은 땅에 엎드려졌던 것입니다. 이때 바울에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만남을 통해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을 바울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부인하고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것을 부인했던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인생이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인생으로 백팔십 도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바울의 인생이 그렇게 바뀌게 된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경험 때문입니다. 우리를 비롯한 모든 사람의 삶도 이와 비슷한 점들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자신이 가려가던 그 길에서 돌아섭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인생의 이런 시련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고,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자신이 얼마나 죄 많은 존재인지, 자신이 얼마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지를 깨달아 갈 때, 그때 주님이 우리를 만나십니다. 신앙의 여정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 삶의 죽음의 그림자들이 사라지고 생명의 소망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의 슬픔과 절망이 사라지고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이 변화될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그 인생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좌절도 이겨낼 수 있고 슬픔도 이겨낼 수 있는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